헤드램프 상태에 뭐 깨지거나 스키창고 전혀 없고요. 멀리서 봤을 때 되게 깨끗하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거든요. LPG 가스통이 있어요. 근데도 제법 넓은 공간 가지고 있죠.
Armrest 내리면 컵홀더가 준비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코일매트를 아예 깔아 놓으셨어요. 운전석 쪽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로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실제로 보셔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되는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버튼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쪽 영선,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렇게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외부에서 우리 고객님들에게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가지고 나올 차량은 LPI 차량으로 우리 고객님들 LPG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집중, 집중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스펙 한번 정리 도와드릴게요. K7 lpi 럭셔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식으로 18만 2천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에 성능 올려고 받은 차량입니다. 18만 들으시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연으로 따져봤을 때 14,000 정도 주행하신 거라서 적절하게 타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성능 보존도 남아있어서 우리 고객님들 걱정 없이 차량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외관 상태나 실내 상태 확인하러 Let's go! 헤드램프 상태에 뭐 깨지거나 스키창고 전혀 없고요. 안개등 같은 경우에도 뭐 깨지거나 스키창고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가지고 있고요. 그릴 쪽 크롬 상태도 보시면은 뭐 벗겨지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어요. 전면 유리도 보시면은 뭐 깨진 것 없죠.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보면은 벗겨지거나 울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좋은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인데, 단순 교환이 어디에 있냐? 운전석 휀다 쪽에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부분 보시면요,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어요. 뭐 문콕이 심하게 있다거나 뭐 스크래치가 크게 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이 뒤쪽에 보시면 살짝 페인팅이 묻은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 부분만 있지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차량으로 보입니다. 이 상태도 보시면은 멀리서 봤을 때 되게 깨끗하죠. 깨끗한데 조금 기스는 있어요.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 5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리피터는 깨진 곳 없고요. 살짝 페인팅이 좀 묻어 있습니다. K7 LPG 차량 보시고 있고요. 후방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거든요. LPG 가스통이 있어요. 근데도 제법 넓은 공간 가지고 있죠. 여기 골프백도 실릴 것 같고요. 장바구니, 유모차, 물건 다 거뜬히 집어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조수석 쪽 측면 부분을 넘어가 볼게요. 크게 특이사항은 없어요. 근데 이 문 쪽에 보시면 이쪽에 살짝 콩 있거든요. 근데 잘 보이지는 않아요. 이 상태 같은 경우에도 많이 기스가 없고 깨끗하게 타신 것 같아요. 여기 살짝 깨짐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살짝 페인팅도 있다는 거. 2열 시트 보시면요, 도어 범퍼 쪽은 좀 깨끗한 편인데 조금씩 흠집은 조금씩 있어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요, 솔직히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아요. 새 차처럼 뭐 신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주름도 좀 잡혀 있고요. 살짝 살짝 해짐은 조금 있습니다.
Armrest 내리면 컵홀더가 준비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코일매트를 아예 깔아 놓으셨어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운전석 쪽 뒷보다 조수석 쪽 뒤쪽은 해짐은 조금 있어요.
조수석 쪽 도어 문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는 조금 있을 수 있다. 조수석 시트 쪽 보시면요, 조금 해짐은 있어요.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쪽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로 되어 있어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등받이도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작동 모두 잘 되고 있고요. 도어 전면 쪽에 보시면요, 여기에 까짐은 조금 있어요. 뭘 많이 실어졌다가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셨는지 여기가 비닐이 좀 까졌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쉽게도 버튼 시동은 아니고요, 키로 돌리셔야 돼요. 18만 2천 km 주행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전벨트 경고등 외에는 지금 뜨고 있는 경고등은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접었다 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실제로 보셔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CD 공간 있고요. 원래 음악을 누르면은 내비 쪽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오디오가 지금 여기는 아래에 있어요. 음량 조절 가능하시고 핸들에서도 음량 조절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제가 빈말을 못합니다.
에어컨, 에어컨. 소리와 함께 진짜 차가운 바람, 냉기 느껴지시거든요. 따뜻한 바람도 정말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이 지금 작동하는 게 여기 아래에 있잖아요. 그리고 내용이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모드 변경 이런 것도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PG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버튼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요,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깨끗한데 살짝살짝 해짐은 조금 있어요. 여기 살짝 해짐 있고요. 여기 정말 안 보이는 곳 여기도 조금 조금씩 해짐은 있다는 거. 블루투스 되는 차량입니다. 이게 누르면 휴대폰 등록을 사용하세요 라고 뜨시죠. 이렇게 블루투스 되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보시면은 찐득이가 있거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고요. 실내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황인 것 같아요. 운전석, 조수석 쪽 영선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에요. 근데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USB 악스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콘솔 박스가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뭐 무겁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직접 시운전 하시면서 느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신 K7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실내나 외관이며 꼼꼼하게 체크하고 설명 도와드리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조금씩 빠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를 원하시거나 관심이 계시면은 직접 오셔서 방문하셔서 저와 함께 시운전도 하고 공업사 가서 하부 체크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18만 킬로 쓰지만 성능 보증이 남아있다는 거, 성능 보증이 남아있으면 아무래도 큰 차이가 있잖아요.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차비 정리 다시 도와드릴게요. K7 LPI 럭셔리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2011년식으로 18만 2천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의 성능 올려고 받은 차량입니다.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궁금하셨죠? 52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520만원에 K7 차량, LPI 차량 가지고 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구매를 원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언니네중고차 010-8612-2966으로 전화 주시고요. K7 차량 말고도 많은 중고차 준비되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차량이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하셨죠? 자, 진짜 들어가 볼게요. 안녕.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